이번 협약을 통해 건설 부문은 페르미 에네르기아가 추진하는 SMR 건설 프로젝트의 초기 단계부터 참여를 추진하고 프로젝트의 기틀을 다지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. 우리 회사는 현재 루마니아 SMR 사업 기본 설계를 수행 중이며 지난해 십이월 스웨덴 SMR 개발회사 칸풀 넥스트와 업무 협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. 에스토니아 최초의 SMR 프로젝트가 성공적인 추진의 발판이 되어 우리 회사가 글로벌 SMR 시장에서 영향력 있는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기를 응원합니다. 래미안 갤러리. 오늘은 래미안 C-Lab의 발대식이 있는 날입니다. 새로운 시작의 마음을 담은 위촉장과 열렬한 응원을 담아 자문위원들을 위한 선물도 전합니다. 고객 자문단 C-Lab은 래미안은 물론 다른 회사의 주거 상품과 모델하우스, 입주단지, 주거공간 관련 전시까지 직접 방문해 탐구할 계획입니다.
저희 상품기획그룹에서는 고객 자문단 활동을 더 늘려서 의견 청취 강화를 할 예정입니다. 고객 의견을 반영한 더 사랑받는 래미안, 더 나은 상품을 위한 활동입니다. 많은 사랑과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
올해의 첫 방문지는 래미안 라그란데. 인테리어의 섬세한 디테일부터 커뮤니티 시설의 실용성까지 세심하게 살피며 열띤 의견을 나누는 모습으로 새로운 시작을 채웠습니다.
고객의 눈으로 더 나은 주거 환경을 함께 만들어간다는 점에서 이 활동에 큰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. 래미안의 성장에 고객 자문단이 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.
최고의 주거 아이디어는 고객에게서 비롯된다는 생각으로 고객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래미안. 고객 자문단 C-Lab과 함께 그려낼 미래로 설렘 가득한 하루였습니다.